Brian Book Club Popcast Korean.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고들 주제는요. 바로 브라이언 북클럽에서 선보이는 아주 특별한 형태의 인문고전 퍼포먼스, 바로 북텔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그냥 단순히 책 읽고 토론하는 거랑은 좀 차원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저희가 받은 자료, 특히 빨간 머리 앤을 다룬 그 북텔링 퍼포먼스를 보니까요. 아, 이 방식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왜 이렇게 매력적인지 그 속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고 싶어졌습니다.
네, 좋은 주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탐구의 목표는요. 이 북텔링 퍼포먼스가 어떤 요소들로 이루어져 있는지 분석하고 또 이게 어떻게 참여자들이 인문고전을 뭐랄까 더 깊고 생생하게 체험하게 만드는지 알아보는 겁니다.
네.
브라이언 북클럽의 북텔링은 크게 6단계로 구성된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6단계죠.
각 단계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잠시 후에 하나씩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퍼포먼스에는 아주 뚜렷한 역할들이 있더라고요.
아, 그렇죠. 역할 분담이 중요하죠.
직접 고전을 읽고 소화해서 자기만의 언어로 이야기를 풀어내는 bookteller. 이번 퍼포먼스에서는 블루님이셨죠?
네, 블루님.
그리고 bookteller의 이야기를 아주 주의 깊게 듣고 질문을 던지면서 상호작용하는 listener, 에이프릴님하고 다른 분들이 계셨고요.
그렇죠. listener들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을 아주 능숙하게 이끄는 주재자, 브라이언님이 계셨습니다.
맞습니다. 이 구조 자체가 사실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북텔링은 단순히 책 내용을 요약해서 전달하는 그런 수준을 넘어섭니다.
아, 그런가요?
네, 핵심은 뭐냐면 참가자들이 고전 텍스트와 다각적으로 상호작용하도록 설계되었다는 점이에요.
다각적이요?
네, 그러니까 모국어랑 외국어를 오가면서 언어 능력도 단련하고 내용을 또 분석적으로 파고들고 심지어는 자신의 삶과 연결짓는 성찰까지 유도하죠.
와, 정말 입체적이네요.
그렇죠. 꽤나 입체적인 접근법인데 오늘 저희는 이 6단계 구조가 어떻게 이렇게 유기적으로 작동하는지 그리고 왜 이게 효과적인 소통이면서 동시에 깊이 있는 학습 방식이 될 수 있는지 그 본질을 한번 파헤쳐 볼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빨간 머리 앤 퍼포먼스를 따라가면서 북텔링의 6단계를 하나씩 해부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단계, 한국어 연상 독백입니다.
네, 첫 단계죠.
이 단계에서 bookteller인 블루님이 책을 전혀 보지 않으시더라고요.
맞아요. 안 보고 하죠.
오직 기억하고 상상에 의존해서 선택한 장면을 한국어로 아주 생생하게 재현하는 시간이었어요. 퍼포먼스를 보면 그 마릴라가 린드 부인을 찾아가잖아요.
네네.
학교에서 소동 피우고 돌아온 앤 때문에 막 심란한 마음을 토로하는 장면, 그걸 연기하시는데.
아, 그 장면이요?
네. 뭐 마릴라가 약간 쑥스러워하며 입을 열었다. 뭐 내가 왜 왔는지 알고 있겠죠. 그 아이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어요. 자신은 학교에 가지 않겠대요. 이런 식으로요. 단순 낭독이 아니라 정말 그 인물의 감정을 실어서 독백을 하시더라고요.
이 첫 단계의 진짜 목적은요, 텍스트와의 정서적 교감을 극대화하는 데 있습니다.
아, 정서적 교감.
네, 가장 편안한 언어, 즉 모국어를 사용하니까 인물의 감정선이나 처한 상황에 훨씬 깊숙이 몰입하게 되는 거죠.
확실히 그렇겠네요.
이게 단순한 기억력 테스트가 아니에요. 머릿속으로 장면을 그리고 또 자신만의 해석을 녹여서 연상하고 그걸 감정을 담아서 표현하는 과정인 거죠.
연상하고 표현하는 과정.
네, 그래서 여기서 블루님이 딱 짚어낸 마릴라의 핵심적인 고민, 그 아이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어요. 이 문장 있잖아요.
네네.
이게 이후에 이어질 분석이나 대화에 아주 중요한 씨앗이 되는 겁니다. 일단 감정적으로 먼저 연결된 다음에 분석으로 나아가는 거죠.
와, 확실히 그냥 눈으로 읽는 거랑은 감정이입의 깊이가 완전 다를 것 같아요. 정말 다른 차원의 경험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럼 두 번째 단계는 뭔가요? 영어 연상 독백, English Imaginary Monologue.
네, 이번엔 영어로.
바로 앞에서 한국어로 했던 그 장면을 이번에는 영어로, 역시 책 없이 기억과 상상에 의존해서 표현하는 거죠.
맞습니다.
퍼포먼스에서 블루님이 I suppose you know what I've come about 이렇게 시작하면서 마릴라의 복잡한 심경을 영어로 전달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때 주재자 브라이언님이 다른 listener들한테도 주의 깊게 듣고 한번 따라해보라고 권하는 모습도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아, 맞아요. 참여를 유도하는 거죠.
네, 블루님은 I don't know what to do with her. She declares she won't go back to school. 이런 핵심 내용을 영어로 다시 한번 생생하게 재현해내셨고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요, 이게 그냥 단순 번역 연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번역 연습이 아니다.
네, 같은 내용을 다른 언어, 즉 영어로 재구성하면서 텍스트에 대한 이해를 한층 더 단단하게 만드는 과정이라는 거죠.
재구성.
네, 영어 발음, 억양, 감정 표현까지 신경 써야 하니까 당연히 언어 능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고요.
네네.
근데 더 중요한 건 언어를 바꾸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일종의 인지적 마찰이라고 할까요?
인지적 마찰이요. 흥미로운 표현인데요.
네, 익숙한 모국어에서 벗어나서 다른 언어로 표현하려면 내용을 그냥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의미를 다시 구축해야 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바로 이 과정 자체가 학습 효과를 극대화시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와, 인지적 마찰. 그냥 언어만 바꾸는 게 아니라 뇌를 더 적극적으로 쓰게 만든다는 거군요. 이해가 됩니다. 그럼 세 번째 단계는 육하원칙에 의한 영어 스토리텔링, English Storytelling Based on 5W1H인데요.
네, 5W1H.
이번에는 bookteller가 방금 연기했던 부분의 배경과 내용을 Who, what, when, where, why, how. 즉 누가, 무엇을, 언제, 어디서, 왜, 어떻게. 여기에 맞춰서 영어로 명료하게 설명하는 시간이더라고요.
네, 구조화하는 단계죠.
블루님은 이 단계에서 시간적 배경, 예를 들면 I suppose you know what I've come about.
이게 마릴라가 찾아온 바로 그 시점을 말하는 거겠죠?
그렇죠.
그리고 공간적 분위기. 마릴라가 a little shamefacedly, 약간 쑥스러워하며 말하는 그 모습. 주요 인물은 당연히 Mrs. Rachel Lynde와 마릴라. 핵심 사건은 앤이 학교에서 일으킨 소동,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요.
네, 아주 체계적이네요. 그리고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key sentence로 다시 한번 I don't know what to do with her, said Marilla를 제시하셨어요.
아, 또 그 문장이군요.
네, 왜 이 문장을 핵심으로 꼽았는지 그 이유도 영어로 설명을 하시는데 앤이 학교에 다시 안 가겠다고 선언했다는 점, 또 마릴라가 그렇게 흥분한 아이는 처음 본다고 언급한 점, 그리고 학교 보낸 후부터 뭔가 문제가 생길 것 같았다는 마릴라의 예감 같은 것들을 근거로 드시더라고요.
이 5W1H 분석 단계가 얼핏 보면 그냥 단순 요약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네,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복잡하게 얽힌 서사를 구조적으로 해체하고 재구성하는 훈련인 거죠.
아, 구조적 해체와 재구성?
네, 이야기의 뼈대를 명확하게 파악하게 돕는 겁니다. 특히 bookteller가 스스로 key sentence를 선정하고 그 이유를 설명하는 과정 있잖아요.
네네.
이게 텍스트에 대한 자신의 해석과 관점을 명확히 드러내는 아주 중요한 지점이에요.
아하.
단순히 무슨 일이 있었나 이걸 넘어서 이 이야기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가? 그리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가? 이걸 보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깊이가 있네요.
네. 블루님이 마릴라의 shamefacedly, 그 약간 쑥스러워하며라는 표정 묘사를 통해서 공간적 배경의 미묘한 분위기까지 포착한 점. 이건 텍스트를 얼마나 세밀하게 읽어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분석적 사고를 키우는 단계인 거죠.
와, 단순 요약이 아니라 해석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네요. 알겠습니다. 네 번째 단계는 영어 질문과 대답, English Question and Answer 시간입니다.
네, Q&A죠.
이번엔 listener들, 예를 들어 에이프릴님 같은 참여자들이 bookteller 블루님에게 방금 다룬 내용에 대해서 영어로 질문을 던지고 블루님이 답하면서 서로 이해를 확인하고 더 깊이 파고드는 과정이죠. 주재자 브라이언님이 이 과정을 또 활발하게 이끄시고요.
네, 상호작용이 중요하죠.
퍼포먼스를 보니까 정말 다양한 질문들이 오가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마릴라 기분이 정확히 어땠냐? Not happy. 시간적 배경은 구체적으로 언제냐? 오후 2시, 점심 식사 후 학교는 1시에 마침. 앤이 학교 다닌 지는 얼마나 됐냐? 일주일 됨.
아, 세세한 부분까지 확인하네요.
네. 그리고 앤은 왜 울고 있었냐? 선생님이 소리쳤고 친구 길버트를 때림.
싸움은 누가 먼저 시작했냐? 길버트가 앤의 외모, 그렇게 머리카락을 놀림. 그리고 지금 마릴라랑 린드 부인이 대화하는 장소는 어디냐? 린드 부인의 집, 식탁 주변 등등. 아주 구체적인 사실 확인부터 시작해서 점차 깊이 있는 질문으로 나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단계의 핵심은 협력적 의미 구축이라고 할 수 있어요.
협력적 의미 구축이요?
네, 단순한 내용 확인 퀴즈가 아닙니다. listener들의 적극적인 경청과 능동적인 참여를 이끌어내는 거죠.
아,
질문하고 답하는 과정에서 텍스트의 세부 사항들이 더 명확해지고요. 혼자 읽을 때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거나 놓쳤을 수 있는 부분들을 다른 참여자들과 함께 발견하고 채워나갈 수 있는 거예요.
와, 함께 발견하고 채워나간다.
네. 마치 퍼즐 조각을 같이 맞추듯이 텍스트에 대한 공동의 이해를 더욱 풍부하고 단단하게 만들어가는 과정인 셈이죠. 혼자서는 도달하기 어려운 깊이까지 함께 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와, 혼자 책 읽는 거랑은 정말 완전히 다른 경험이겠네요. 함께 만들어가는 이해라니 정말 매력적입니다.
그렇죠.
자, 다섯 번째 단계는 이름부터 좀 특별한데요. 존귀한 질문, liberal question입니다.
아, 네. 존귀한 질문.
주재자인 브라이언님이 텍스트 속 한 문장, 예를 들어 이 퍼포먼스에서는 학교에서 앤이 일으킨 소동 때문이죠 라는 문장을 가지고요. 참여자들의 개인적인 경험이나 생각을 묻는 보다 개방적이고 성찰적인 질문을 던지시더라고요.
네, 이 부분이 아주 독특하죠.
퍼포먼스에서 에이플님은 이 질문에 답하면서 최근 친구 그룹 내에서 겪었던 작은 갈등, 뭐 일종의 소동으로 인해서 관계가 예전 같지 않게 된 경험하고 또 어머니께서 그걸 어떻게 눈치채셨는지에 대한 개인적인 일화를 나누셨어요.
아, 이 현실의 경험과 연결하는군요.
네. 반면에 블루님은 이 소동이라는 키워드를 좀 긍정적인 경험이랑 연결 지으시더라고요.
오, 긍정적인 소동이요?
네. 자신이 센터로 활동하는 넷볼팀이 꽤 큰 규모 대회에서 은상을 수상했던 기쁜 소동, 그 소식을 전하면서 선생님들도 그 소식을 이미 알고 계셨다는 유쾌한 이야기를 공유했어요.
바로 이 존귀한 질문 단계가 북텔링의 활용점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활용점정이요.
네, 왜 존귀한 liberal 질문이라고 할까요? 아마 텍스트 해석에만 갇히지 않고 인간의 보편적인 경험과 가치를 탐구하도록 질문을 해방, liberate 시킨다는 의미, 혹은 인문학적 liberal arts적 성찰을 지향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을 거예요.
아, 해방과 인문학, 일리가 있네요.
고전을 그냥 박제된 과거의 유물로 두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당신의 삶과 직접 연결시키는 다리 역할을 하는 거죠.
와, 삶과의 연결?
네. 텍스트 속 인물의 감정이나 사건을 자신의 경험에 비추어 보면서 시대를 초월하는 인간적인 고민이나 가치에 대해서 깊이 성찰할 기회를 얻게 되는 겁니다.
네네.
에이플님의 부정적인 소동 경험과 블루님의 긍정적인 소동 사례처럼 하나의 단어나 개념이 개인의 경험 속에서 얼마나 다르게 해석되고 의미를 가질 수 있는지 발견하는 것도 큰 수확이고요.
맞아요. 소동이라는 단어가 다르게 다가왔어요.
그렇죠. 고전이 비로소 살아 숨쉬게 되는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고전이 박물관 유물에서 내 삶의 거울이 되는 순간이라니. 존귀한이라는 이름이 정말 이해가 됩니다.
네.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여섯 번째 단계입니다. 최고의 영어 단어, Best English Vocabulary 선정 시간인데요.
네, 마지막 단계네요. 어휘 학습.
북텔러 블루님이 해당 영어 독백 부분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영어 단어 하나를 직접 고르시고요. 그 의미와 실제 쓰임새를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어떤 단어를 골랐나요?
블루님은 이 장면에서 rekon이라는 단어를 선택하셨습니다.
아, rekon.
네, 이 단어가 주로 격식 없는 상황, 특히 영국식 영어에서 뭐뭐라고 생각하다, 여기다, to think or suppose something 이런 의미로 자주 쓰인다고 설명을 해주시면서요.
네, 구어체에서 많이 쓰이죠.
그리고 텍스트 속 문장 I reckon she said Tilly Boulter was in on her way home from school and told me about it. 이걸 예시로 들어주시면서 내 생각엔 틸리 볼터가 학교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들러서 나에게 그것에 대해 이야기했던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실제 문맥 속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명확하게 보여주셨어요.
어휘 학습을 고전 읽기라는 그 풍부한 맥락 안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녹여내는 방식이죠. 효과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단순히 단어장에 적힌 뜻만 외우는 건 금방 잊히기 쉽잖아요.
맞아요. 금방 까먹죠.
그렇죠. 하지만 이렇게 실제 문학 작품 속에서 단어가 어떤 뉘앙스로 어떤 상황에서 쓰이는지를 직접 확인하고 설명하는 과정을 통해서 훨씬 깊고 오래가는 학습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와, 맥락 속 학습.
네, 블루님이 rekon을 고르면서 이 단어가 주는 약간은 편안하고 비격식적인 느낌까지 짚어주는 걸 보면 그냥 뜻만 아는 게 아니라 단어의 결까지 이해하게 되는 거죠. 맥락의 힘입니다.
네, 이렇게 여섯 단계를 차례로 쭉 따라가 보니까요. 이 북텔링이라는 인문고전 퍼포먼스가 얼마나 정교하게 설계되었는지 알겠습니다. 정말 감탄했어요.
그렇죠. 체계적이죠.
한국어 독백으로 감정의 문을 확 열고 영어 독백으로 언어적 인지적 도전을 하면서 5WH1 분석으로 구조를 딱 잡고 영어 질의응답으로 함께 의미를 쌓아 올리고 존귀한 질문으로 내 삶과 연결하고 마지막으로 핵심 어휘까지 딱 다지는, 와, 정말 빈틈없이 짜인 다층적인 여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확히 보셨습니다. 북텔링은 단순히 책 한 권을 읽었다는 사실을 넘어섭니다.
네.
언어 구사 능력, 분석적 사고력, 깊이 있는 성찰 능력, 그리고 효과적인 소통 능력까지 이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활용하고 또 향상시키는 하나의 완성된 퍼포먼스라고 정의할 수 있죠.
퍼포먼스, 네.
북텔러인 블루님, listener인 에이프릴님과 다른 분들, 그리고 주재자인 브라이언님. 이 세 역할이 마치 톱니바퀴처럼 딱 맞물려 돌아가면서 고전에 대한 그냥 피상적인 이해를 넘어서는 거죠. 깊이 있는 이해와 생생한 체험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네네.
이런 방식이 여러분에게 왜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을까요?
글쎄요.
아마도 단순히 정보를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학습에서 벗어나서 온전히 몰입하고 능동적으로 참여하면서 그 과정 자체에서 개인적인 의미와 지적인 즐거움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일 겁니다.
아, 능동적인 참여와 의미 발견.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브라이언 북클럽의 북텔링이라는 아주 독특하고 깊이 있는 인문고전 퍼포먼스에 대해 탐구해 보았습니다. 고전을 만나는 방식이 이렇게 다채롭고 역동적일 수 있다는 사실이 정말 인상 깊네요.
그렇죠. 새로운 시도죠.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흥미로운 질문 하나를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어떤 질문인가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북텔링의 접근법들 있잖아요. 하나의 텍스트를 모국어와 외국어로 넘나들면서 곱씹어보고 육하 원칙으로 구조화해서 분석하고 질문과 답변을 통해 함께 파고들고 또 자신의 개인적인 경험과 연결짓는 이 다각적인 방식.
네, 그 6단계 방식이요.
만약에요. 여러분이 일상에서 접하는 다른 정보들, 예를 들어 뭐 업무 보고서나 뉴스 기사 혹은 새로운 기술에 대한 자료 같은 것들을 이런 북텔링의 요소들을 빌려와서 탐색해 본다면 어떨까요?
아, 다른 정보에 적용해 본다.
네. 핵심 내용을 다른 언어로 한번 표현해 본다거나 5WH로 요약해 보고 동료에게 질문을 던져보거나 내 경험에 비추어서 그 의미를 되새겨 보는 거죠.
와, 재밌겠는데요.
아마 예상치 못했던 새로운 관점이나 훨씬 깊은 이해에 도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한번 시도해 볼 만한 생각 아닐까요?
Brian Book Club Popcast English.
Welcome back to the deep dive. Today, forget book reports. We're deep diving into something called book telling.
Mm.
It's this high-level humanities performance from Brian's Book Club. It's not about just reading a classic.
Mhm. Not at all. It's about systematically taking it apart, analyzing it.
Mastering the language and figuring out how its lessons apply to your own life, all in six very specific steps.
Mhm. Yeah, it's kind of the ultimate shortcut, if you will, to being genuinely well informed about a literary classic. It's a highly structured method.
Right.
Every step is designed for, well, cognitive synthesis, making sure you don't just memorize plot points.
Yeah. You actually get the core meaning and how the author used language.
Yeah. Exactly.
Okay, so our mission today is to really dissect those six structures. We're using a session focused on a classic many people love, Anne of Green Gables.
By Lucy Maud Montgomery, yeah.
We're basically going to show you the blueprint for this whole performance.
First, who's actually involved?
Right, so you have three main roles in these sessions. There's the presider, that's Brian, who kind of moderates, keeps things on track.
Okay.
Then the central figure is the book teller. In the session we're looking at, the teller is named Blue. They do the main analysis and delivery.
Gotcha. Blue the teller.
<laughs> And finally, you have the listeners. Here it's April, Jessica, and Melania. Their job isn't passive listening, though.
Oh.
No, they're active, critical participants. They challenge the teller, ask questions.
Interesting. Okay, so the performance kicks off right away with the first two structures, the monologues.
That's right. The teller, Blue, starts by sharing their initial kind of inspired thoughts on the text. Structure one is the Korean imaginary monologue.
In Korean first.
Yes. And this is where I think the genius really starts, especially if you're interested in language, because structure two follows immediately, the English imaginary monologue.
Which is?
Blue has to reconstruct and deliver that exact same analytical content, but now in English.
Wow, okay. So you're forced to process complex thoughts in two different languages, back to back.
Precisely. It stops you from just giving a superficial summary. It actually turns the analysis itself into a deliberate language exercise.
Sounds incredibly demanding. And this analysis, it's anchored somewhere specific in the text.
It is. It's anchored to what they call a key sentence. Blue chooses one line from the section.
And for this part of Anne of Green Gables,
Blue picked, "I don't know what to do with her," said Mar.
Mar being Marilla Cuthbert, right?
Correct. And that sentence, it's like the emotional core of the scene.
Why that one?
While Blue explains, it captures the immediate crisis. Anne is completely worked up, saying she won't go back to school. That line holds all the tension.
Makes sense. They also do something called setting the scene.
Yes, establishing background. For the time background, they use the line, "I suppose you know what I've come about," suggests a conversation already in progress.
Okay. And place background. This is interesting.
It is. They don't define it by a physical location. Instead, it's defined by how Marilla speaks. She says the line a little shamefacedly.
So her manner, her expression, that's the setting.
Exactly. Her feeling, her shamefaced manner becomes the vessel or the environment for the talk. It puts emotional context right up there with physical place.
That's quite a sophisticated way to approach setting.
Mm.
Okay, so analytical foundation laid. Then they switch gears.
Completely. Structure three is all about making sure everyone's on the same page with the basic plot. Core narrative delivery.
And this is the English storytelling based on 5W1H.
Right. Who, when, where, what, why, and how. Essential for the listeners.
Why essential now?
Well, after the intense analysis of the monologues, the 5W1H grounds everything, makes sure the core facts are super clear, who did what, why the conflict.
So what's the specific scene here?
It focuses on Marilla visiting Mrs. Rachel Lynde. Blue reads the passage.
And the why?
The why is the serious trouble Anne caused at school. The source material actually uses this really strong term, Sodom at school.
Sodom.
Wow, so like major chaos, a huge ruckus.
Exactly. Severe trouble, massive commotion. That's the gist for a modern ear.
Okay, so the 5W1H delivery nails down the facts. Marilla's visiting Mrs. Lynde because Anne caused this huge Sodom at school.
Correct. Marilla's unhappy, the commotion was big enough she needs to talk to Mrs. Lynde about it. That narrative clarity is crucial before they go deeper.
Which takes us right into the interactive part, structures 4 and 5.
Yep, the core interaction. Structure 4 is the English question and answer.
And this is where the listeners, April, Jessica, Melania, step up.
They step up. It's their turn to probe, to fact check the teller's presentation based on the 5W1H and the monologues.
Like peer review, but live?
Pretty much, yeah.
Yeah.
Factual verification in real time. The listeners confirm they understood by digging into the details.
What kind of questions do they ask?
Well, they confirm things like, yes, Marilla is unhappy, the teacher shouted. But they also ask key sequencing questions like, was this Anne's first day at school?
Ah, important context.
Crucial. And the teller, Blue, clarifies, no, actually, it's been a week.
Right.
And another big one, who started the fight? The thing that led to the Sodom?
And the answer?
Gilbert Blythe. Because he made fun of her Anne's face.
Oh. So Anne was reacting.
Exactly. That tiny detail, confirmed through Q&A, changes how you see Anne's actions. She wasn't just the aggressor, she was provoked.
That rigorous fact-checking seems vital.
It ensures that when you get to the next stage, the philosophical bit, everyone is absolutely clear on the facts of the text.
Okay, now for what sounds like a really big shift, Structure 5, the liberal question.
It is a big shift. The presider, Brian, invites them to pose precious questions that can tear through the world with anger.
Wow, tear through the world with anger. That's quite the metaphor.
It is. It's an invitation for really deep critical thinking, profound questions.
And this is where the classic stops being just, an old book.
Precisely. It becomes a mirror for today. The goal is to take that core theme in this case, the conflict, the Sodom, and apply it directly to their own modern lives.
Wait a second. So they go from analyzing Marilla's problem with Anne in a 19th century novel to talking about their own stuff, like real-life arguments.
Exactly. It's radical, but that's the whole point. Listener April shares a story about her own real-life Sodom, a conflict, a group of friends breaking up.
Okay.
But then the teller, Blue, offers a contrast, a different kind of Sodom, maybe even good trouble. Blue talks about the huge commotion and excitement of winning a silver medal in a big netball or basketball tournament.
So negative conflict versus positive disruption, like the buzz around a big success.
You got it. The structure deliberately tests the classics theme of disruption against the full range of human experience. Bad conflict, good commotion.
That's fascinating. It forces them to see the text as a framework for understanding big emotional events in their own lives, good or bad.
Yes, it shows that the intellectual work is directly tied to personal relevance. If you can't connect the text to your own wins and losses, have you really grasped its meaning?
That makes a lot of sense. Okay, so finally we wrap up with structure 6.
Structure 6, best English vocabulary.
Right, making sure the language learning aspect isn't lost.
It's a crucial systematic piece. It circles back to the language training that's woven throughout the whole book-telling model.
And Blue selects a specific word.
Yep, from the passage they discussed. In this case, the word is rekon.
Reckon, okay.
And Blue provides two specific definitions given in the source. First, the informal sort of UK usage to think or suppose something.
Like, I reckon it'll rain.
Exactly. And the second, maybe slightly more formal, meaning something is generally regarded or believed, usually not used in progressive tense, like is reckoning.
Got it. And they give context.
Oh yeah, straight from the text, reinforcing where it came from. I reckon she, Tilly Boulter, actually, not Boulder in the original text, but the source cited, Boulder was in on her way home from school and told me about it.
Perfect. Ties the vocabulary right back into the scene they just analyzed.
Ties it all together.
So let's recap this whole system. We've walked through a clear path, expressing analysis with the dual monologues,
Korean, then English.
grounding the facts with the 5W1H and the Q&A,
Making sure everyone's clear on the story.
applying the themes philosophically with that liberal question,
Connecting the classic to modern life.
and finally, locking in the language with the vocabulary selection. It feels incredibly thorough, a systematic way to get genuinely well-informed about a classic text.
I think the real value of book telling is that synthesis. It's doing several things at once. Language instruction, narrative breakdown, philosophical discussion.
Oh, guided by the presider.
Right, keeping the analysis sharp and focused. It's not just a book club, it's more like a high-performance intellectual workout.
And it really pushes participants to use their own stories, like Blue Sports Win or April's Friendship Trouble, to test the classic's meaning against today's world.
Absolutely. Which brings us to a final thought for you, the listener.
Yeah.
Think about a classic text on your own reading list, maybe something you've always meant to understand better. Which one do you think would really benefit from this kind of intense six-part treatment? And take it a step further. If you were the book teller for that classic in that kind of session, what single sentence would you choose? What would be your key sentence to unlock the whole analysis?